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일까요? 생리적 욕구가 충족되고 나면 사회에서 출세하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마지막에는 자아를 성취하고 싶어 한다고 하지요. 동양 고전 강의를 듣는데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유불선 동양 사상은 천지인 합일로 귀결된다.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된다 하는 이치입니다. 강의를 들으며 동양인들은 결국 천지인 합일을 이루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자로서 성경이 천지인 합일이라는 갈망을 채워줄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동양인에게 천지인 합일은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하늘이 우주의 힘 아니면 하늘의 원리를 의미하는데 결국 인간이 도를 닦아서 발견해야 되거든요. 동양의 소망과 달리 성경은 천지인을 지으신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하나님과 만나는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한 가지 소망이 생겼습니다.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금송아지 우상 숭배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시겠다는 하나님을 설득해서 겨우 동행을 허락받았습니다. 모세는 자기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너무 놀랐습니다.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시길래 나 같은 자의 소원을 감히 들어주시는가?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뵙고 싶은 충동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고 부탁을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고 싶은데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현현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질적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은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어도 여전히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고 인간은 시간 속 존재입니다. 최근 물리학은 138억 년 전에 우주의 빅뱅 대폭발이 있었다 하지요. 인간의 역사는 신석기혁명부터 해봤자 1만 년입니다. 138억 년과 1만 년의 차이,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입니다. 인간에게 위대함이 있지요. 문명을 이루어낸 것을 보면 참 인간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미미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면 죽습니다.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말씀하신 이유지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간에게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해결책을 내놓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등이라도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얼굴을 보면 죽으니 반석 틈에서 등이라도 보게 해주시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생명도 보존하셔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모세의 갈망도 채우고 싶어 하셨습니다. 하나님도 모세와 음성을 넘어 만나는 관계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얼굴을 보여주시지 않으셨으나 계속 음성으로 말씀과 언어로 하나님 뜻을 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바로 조처를 취하셨지요. 십계명을 기록할 돌판을 준비하게 하시고 모세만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드디어 여호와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34장 6절 7절 말씀이지요. 천대의 은혜와 3, 4대의 보응의 비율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고 심판의 보응을 망설이시는지 보여줍니다.
모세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동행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하나님도 약속하십니다. 언약을 세우고 너희와 계속 동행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언약이 두려운 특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라. 구체적으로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쫓아내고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을 정복하라 하는 과제를 주신 거죠. 모세는 반석 틈에서 지나가는 하나님의 등을 뵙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반석 틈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팀 켈러 목사는 이 반석 틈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다, 십자가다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현현을 감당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만날 수 있게 되었다 하셨습니다. 설득이 되었습니다. 은혜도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창조주의 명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고 치유와 용서와 축제의 자리를 펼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부으심으로 천국을 경험시켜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이 땅에 성령을 부으시고 천사들을 파송하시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며 저는 성경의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양인의 천지인 합일의 갈망을 채워주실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동양인은 천지인을 같은 차원에서 보지요. 하늘과 땅과 인간이 같은 레벨입니다. 보통 일원론적 영성이다 그럽니다. 힌두교의 범아 일여도 이쪽이고 불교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삼위일체 하나님은 인간과 너무 다르신 분이지요. 천지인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천지인을 창조하셨고 타락한 천지인 세계를 다시 회복하시고 통치해 나가고 계시다. 나중에 완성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을 완벽하게 드러내실 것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실 것이다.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이 경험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현현과 임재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모세는 반석 틈에 숨어 있어야 했었지요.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 대신 우리 죄값을 치르시는 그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간은 불리하게, 약간은 뻔뻔하게 하나님께 관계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순종하며 기이한 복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 동양 현자들, 현인들이 말하던 천지인 합일의 그 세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큰 일을 한 사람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업적을 이룬 사람들, 정관계의 고위직들, 재벌들, 대학자들, 거대한 일을 이루신 분들, 큰 선교 사역을 이루신 분들, 저는 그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같은 인간으로서 어떻게 저런 일을 해내나 참 놀랐습니다. 그런 자들에 비하면 저는 <laughs> 너무 미미한 존재라서 열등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제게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부럽습니다. 기도를 깊이 하는 사람들이 참 질투가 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특심인 그런 분들이 정말 정말 마음에 참 부럽습니다. 나도 어떻게 하면 저런 분들처럼 될까? 제가 왜 그들을 부러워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축복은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축복만큼 임재는 누리지 못했습니다. 제 인생도 앞으로는 하나님의 축복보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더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지고 가까이 계신 하나님과 대화도 가능하며 하나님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재미로 인생을 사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람들과의 경쟁은 그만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기 질투도 이제 지겨워서 못하겠습니다. 인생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위대함 속에서, 그분의 임재 속에서 작은 축복을 크게 누리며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하나님 나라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가 반석 틈에서 지나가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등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다 들을 수 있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목이 뻣뻣한 백성들과 동행을 계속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축복도 받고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도 누리는 그러한 주의 백성 되도록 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보혈의 피를 뿌리고 덮습니다. 성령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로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